자, 이백육십사 번을 같이 한번 봅시다. 우선 일 번에 what이 나와 있고 what이 나왔으면 뭐부터 봐야 돼? 우선 관계대명사든 의문사든 똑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으니까 우선 뭘 본다? 뒤쪽 문장부터 봐야 되겠지. what은 뒤에 문장 구조가 어때? 불완전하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과 주어가 없는 주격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그거죠? 우선 관계대명사 what이든 의문사 what이든 뭐로 사용된다? 어느 위치에서 사용된다? 문장 내에서 명사의 위치에서 사용이 된다. 음, 이거 명사절이잖아, 그지? 명사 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문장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어디에서 사용이 가능해? 명사의 위치 어디죠? 주어, 목적어, 보어, 그치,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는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 자리. On the desk의 데스크, 책상 위에라고 하는 표현. On the desk의 데스크 자리. 자, 그래서 봅시다. 우선 we eat. 괜찮지? 그래서 이렇게 뒤에 목적어가 없다. 그리고 what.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 요게 어, 의미상 좋겠죠? 우리가 먹는 것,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겠고 Cooking is much more than just a chore. 자, 요리하는 것, 그것은 이상의, 훨씬 더 이상의 것이다. 어떤 것? 단순히 어, chores가 뭐야? 허드렛 일이지? 단순히 허드렛 일 이상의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It connects us. 그 요리하는 것은 연결합니다. 우리를 뭐하고? 전치사 뒤에 명사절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하고 우리를 연결시킬 수 있다. 뭐가? 요리가. 그래서 일 번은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듯. 자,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보니까 to relax가 나와 있어. 그지? to부정사는 동사일 수 있다라고 생각해주면서 접근하시고 그러면서 당연히 to부정사의 용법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명사적이냐 형용사적이냐 부사적이냐 의미로 접근해줘야 되겠고. 자, 계속 봅시다. 그래서 when you have enough time, 당신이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 for it, 요리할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 cooking is also a wonderful way, 요리는 또한 어, 아주 훌륭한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근데 뭐 하는? 휴식을 취하는 아주 훌륭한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to relax는 to부정사로서 우선 동사가 있는 거니까 동사로 볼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당연히 명사를 수식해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는 이런 의미로 쓰일 수가 있지. 그래서 이 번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듯. 자, 삼 번으로 한번 와서 봅시다. that이 나왔어. 자, 근데 앞에 fact라는 표현이 있어. 그지? 자, 그리고 you don't hurry. 당신은 서두르지 않는다. hurry는 무슨 동사다? 자동사. 서두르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지? To cook. 요리하기 위해서. 요리하라도 당연히 자동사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요거는 뭐로 봐야 돼? 동격. 자, 그래서 a lot of pleasure. 많은 즐거움이 있습니다. 어디에? 사실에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은 뭐야? 요리하기 위해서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비동사는 일형식으로 쓰였고 비동사가 일형식으로 쓰이면 주어가 있다 라는 의미로 쓰인다라고 볼 수 있겠지. 삼 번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듯. 다음으로 갑시다. 자, 사 번으로 가서 보시면 slowing down with food, slowing down with food. 음식과 함께 우선 좀 속도를 늦추는 것. 이게 주어가 돼야 되겠지. 자, 근데 우선 ing의 밑줄로 이제 볼 수 있어. 그럴 때 동사일 수 있다라고 생각 먼저 해주시고, 그러면서 당연히 뭐 분사나 동명사나 분사구문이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겠지. 음식과 함께 좀 속도를 늦추는 것은 여기 보니까 우리를 뭐하게 한대? 느끼게 한대. 덜 걱정하게, 그리고 덜 두렵게 느끼게 한다. 문장 끝났지. 근데 여기 지금 동사가 있다 없다? 동사가 없지. 그래서 틀렸지. 정답은 사 번. 뭐가 돼야 돼? makes가 돼야 되겠지. makes. 한 문장에 동사는 한 개가 있어야 한다. to부정사 ing 피피에 밑줄일 때 뭐부터 해야 된다? 반드시 동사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꼭 해줘. 수능에서 정답률이 가장 어, 많이, 가장 높은, 그리고 굉장히 가장 많이 출제된 유형이 이거야. to부정사 밑줄 동사 자리 땡, 틀린 거. ing 밑줄 어, 이게 틀려서 이게 동사 자리였던 거. 그게 수능에서 한 열 문제가 나온다면 최소한 세 문제 정도는 그런 문제가 나와. 정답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는. 그래서 ing to부정사 피피에 밑줄일 때는 꼭 동사일 수 있다 생각해 주시고. 자, 오 번으로 갑시다. 오 번을 보니까 form s가 붙어 있고 앞에는 that이 있고 관계대명사 같지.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there is something, 어떤 것이 있다. 어떤 것이 있다. In the nature of cooking. 음, 우선 특성, 본질, 요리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다. 그리고 뭐에? 또 여기 in 병렬 구조지. in. 그래서 in sharing food, 음식을 공유하는 것에 어떤 것이 있다. 근데 음식을 공유하는 것은 뭐야? form bond. bond가 뭐지? 유대지, 유대. 유대라고 하는 것을 형성시켜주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선행사는 뭐야? 음식을 공유하는 것. 동명사가 주어. 동명사가 지금 선행사. 동명사는 단수. 그러니까 여기 s가 나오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식을 공유하는 것. 그것에 어떤 것이 있는데 그 음식을 공유하는 것이라는 것은 형성해줘, 만들어줘. form. form이 이제 형성하다. 유대를. 근데 뭐 사이에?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었다? 사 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